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쿠팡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는 집에서 보기 좋은 영화 다섯 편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쿠팡플레이 영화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엣지 오브 투모로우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사 년 개봉한 에스에프 전쟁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십삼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본 아이덴티티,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의 더그 라이언 감독의 작품이며 톰 크루즈, 에밀리 블런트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지구는 일명 미믹으로 명명된 외계 생명체의 공격을 받습니다. 미믹들은 유럽을 중심으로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지구연합군은 그들을 방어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미믹의 강력한 힘과 전략으로 인해 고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던 중 연합군은 특수 슈트를 개발하게 되고 그 슈트를 바탕으로 반격을 시작합니다. 슈트를 활용한 슈퍼솔저를 이끄는 브라타스키 중사를 중심으로 한 부대가 큰 승리를 거두게 되고 연합군은 대규모 강화작전을 진행해 유럽을 탈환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케이지는 알오티씨 출신의 소령으로 외계인과의 전쟁으로 인해 사업이 망한 뒤 살기 위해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하지만 전장에 나가기 싫어서 전쟁을 홍보하고 입대를 독려하는 공보장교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 케이지에게 연합군 총사령관 브리엄은 케이지 역시 강화작전에 함께해서 홍보 영상을 찍으라는 명령을 내리고 케이지는 전장에 가고 싶지 않아서 브리엄을 역으로 압박하다가 이등병으로 강등당하고 탈영병이라는 누명까지 씌워져 강화작전 부대에 투입됩니다. 케이지는 제대로 훈련도 받지 못한 상태로 바로 다음날 작전에 투입되고 겨우겨우 특수한 미믹 개체 하나를 죽이는 데 성공하지만 결국 사망하고 맙니다. 그렇게 사망한 줄 알았던 케이지는 다시 눈을 뜨게 되는데 자신이 강화부대에 투입된 그날입니다. 케이지는 자신이 죽을 때마다 이 시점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알게 되고 죽음, 패배의 상황을 바꾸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는 회귀, 외계인과의 전쟁이라는 소재를 인상적으로 사용하며 개성과 재미를 잘 갖춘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영화 추천 두 번째 작품은 어바웃 타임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삼 년 개봉한 로맨틱 코미디, 판타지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이십삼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노팅힐, 러브 액추얼리의 리처드 커티스 감독의 작품이며 도널 글리슨, 레이첼 맥아담스, 빌 나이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다소 소심하고 여자에게 다가가기 어려워하는 팀은 스물한 살까지 모태솔로로 지냈습니다.
그러던 스물한 살 생일에 아버지 제임스를 통해 가문의 비밀을 듣게 됩니다. 레이크 가문의 남자들은 스물한 살이 되면 자신의 경험 속의 시간으로 과거든 미래로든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팀은 아버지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하며 이 능력을 어떻게 활용해야 좋을지에 대한 조언을 구하게 되는데, 제임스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을 쫓으라는 조언을 해주고 팀은 사랑을 위해 자신의 능력을 활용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래서 팀은 자신의 첫사랑인 샬럿과의 연애를 위해 능력을 활용해보지만 제대로 된 노력이 아닌 능력의 활용만으로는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없다는 깨달음을 얻으며 샬럿을 포기하게 됩니다. 이후 팀은 취업을 하면서 런던으로 이주하게 되고 친구와 함께 간 어둠 레스토랑에서 만난 메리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팀은 메리와의 연애를 위해 능력을 사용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영화 어바웃 타임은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장점과 드라마 장르의 장점을 고루 잘 갖추며 다양한 재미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영화 추천 세 번째 작품은 나를 찾아줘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사 년 개봉한 스릴러, 범죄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사십구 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소셜 네트워크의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작품이며 벤 애플렉, 로자먼드 파이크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닉과 에이미는 프리랜서 작가로 파티에서 만나 사랑에 빠지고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완벽한 커플이라는 주변의 칭찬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지만 경제 불황으로 인해 두 사람 모두 실업자가 되면서 서서히 부정적인 기운이 감돌기 시작합니다. 부모님이 부유하고 건강하신 에이미에게 현재 경제 불황은 큰 타격이 아니지만 어머니가 유방암 말기 판정을 받고 경제적인 타격을 크게 입은 닉에게 현재 상황은 큰 위기로 다가옵니다. 닉은 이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마음으로 에이미와 상의 없이 어머니가 계신 곳으로 이사를 추진하게 되고 에이미는 닉을 사랑하기 때문에 집을 헐값에 팔아가면서까지 닉과 함께합니다. 에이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돈으로 닉과 닉의 동생 마고에게 닉의 바람대로 술집을 차려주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닉은 점점 의욕을 잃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에이미는 닉이 자신의 일은 물론 자신과의 관계에도 노력을 하지 않는 것에 큰 실망과 아쉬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찾아온 결혼 오 주년 기념일, 닉은 출근을 하다가 연락을 받고 집으로 향하게 되는데 한껏 어지러진 거실과 에이미가 사라진 사실을 확인하고 경찰에 신고하게 되면서 새로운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영화 나를 찾아줘는 이 작품만의 색다른 방식의 스릴러적 전개와 개성 있는 인물을 통해 색다른 공포와 긴장감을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영화 추천 네 번째 작품은 본 아이덴티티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 년 개봉한 액션, 스릴러, 첩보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십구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이며 맷 데이먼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제이슨은 기억이 없는 상태로 어선의 어부에게 구출됩니다. 제이슨은 어부의 도움으로 약간의 여비를 받아 자신이 누구인지 알기 위해 자신에게 남겨져 있던 레이저 포인트가 가리키는 스위스 은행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제이슨은 그 과정에서 자신이 인지하지 못했던 자신의 전투 능력을 발견하게 되고 자신의 정체에 대한 혼란이 커지는데 은행 비밀금고에서 다양한 이름의 여권과 현금, 총을 발견하게 되면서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제이슨은 다양한 여권 중 미국 여권을 가지고 미국 대사관에 가서 자신의 신원을 찾고 안전을 확보하고자 하는데 곧바로 누군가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제이슨은 생존을 위해서 마침 돈이 필요했던 마리에게 거액을 주고 자신을 다른 곳으로 이동시켜달라고 제안합니다. 마리는 돈을 위해 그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두 사람은 다양한 위기를 함께 겪게 됩니다. 영화 본 아이덴티티는 액션, 첩보 장르의 재미를 잘 갖춘 작품으로 빈틈없는 긴장감과 인물의 매력을 잘 갖춘 작품입니다. 쿠팡플레이 영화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조조래빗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 년 개봉한 블랙 코미디 시대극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팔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아카데미 시상식 각색상 수상 작품이며 로만 그리핀 데이비스, 토마신 맥킨지, 스칼렛 요한슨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작품입니다. 배경은 이 차 대전 중인 독일입니다. 조조는 독일이 내세우는 선전으로 인해 나치의 열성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는 열 살 어린이입니다. 조조의 어머니인 로지는 혼자서 조조를 키우면서 조조가 꿈과 방향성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며 동시에 나치의 눈을 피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조는 나치 훈련 캠프에 갔다가 자신의 나약함만을 발견하게 되고 그 상황을 극복하고 완벽한 나치의 병사가 되기 위해 상상의 친구 아돌프 히틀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조조는 용기를 얻고 훈련을 하지만 자신의 실수로 인해 큰 부상을 입고 집에서 요양하게 되는데 그때 집에 로지에 의해 숨어 있었던 유대인 소녀 엘사를 발견하게 되며 새로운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영화 조조래빗은 시대적 배경을 잘 그려내며 그 배경 속에서 인물에게 닥치는 사건과 그 사건으로 인한 성장이 인상적으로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